안녕하세요. 돈 냄새 쫓아다니는 돈스멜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꿈꾸고 있는 저는 몸빵형 부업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자동화 수익을 꿈꾸지만 현실은 개 빈털터리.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 어제 그 핫하다는 야간 물류센터 알바를 하고 왔습니다. 사실 물류센터 일이 처음은 아니에요. 급할 때마다 간간히 했었는데 일할 때마다 다시는 여기 발 안 붙여야지 다짐을 했었는데 뭐 마땅한 대안이 없으니까 또 슬금슬금 알바 사이트 들어가서 구미 당일 치면 눈 동그래질 만한 알바자리가 눈에 띕니다. 당일 지급인데 일당 18만원. 참 매력적이죠. 면접도 안 봐. 그냥 신체 건강한 사람은 모두 근무 가능이래요. 밥도 주고 통근버스 태워주고 당일만 일해도 되고 장기 알바 해도 되고 조건은 너무 좋아. 월요일은 저녁 6시 반부터 그 다음날 8시 반까지 총 한 14시간 정도를 일하는데 세금 떼고 16만 얼마가 들어온대요. 시급이 10,000원이 그럼 좀 넘죠. 기본 시급 8,720원에서도 심야수당, 시간외 수당 더해서 저렇게 되는데 저렇게 긴 시간 어떻게 버티지 싶었지만 돈 앞에선 장사 없죠. 바로 문자 지원. 저 문자 지원 양식에 맞게 써서 보냈습니다. gimarin 870811 여 구미 9월 13일 동의. 바로 연락 오더라고요. 아, 일 바로 가능하다고? 근데 여기 현장이 청주거든요. 충청북도 청주. 청주가 어디냐면 대전보다 위에예요. 실질적으로 저녁 6시 반부터 일하는 거면 구미에서 최소 2시간 반 전에는 출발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미에서 4시 10분에 통근버스를 탔습니다. 나름 물류센터 알바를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준비물도 잘 챙겼죠. 신분증, 물, 휴대폰, 보조배터리, 이어폰, 칫솔, 치약, 투명 가방 등등. 여기는 장시간 일해서 휴대폰 보조 배터리 없으면 안 돼요. 휴대폰으로 음악이라도 들으면서 일하려면 필수. 버스에 타자마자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요즘은 사람이 부족해. 사람 못 구해서 난리잖아. 아, 그래서 바로 됐구나. 하긴 명절이 코앞인데 그럴만도 하지. 그렇게 버스는 2시간을 겁나 달립니다. 버스 안은 암막 커튼이 쳐져 있어요. 장기 근무자들은 오자마자 바로 수면 모드. 저도 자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니, 계속 밤에 자다가 낮에 자려고 해봐 안 되지. 아무튼 저녁 6시가 돼서 청주에 있는 청원 허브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전 여기가 처음이니까 신규 등록을 해요. 신분증을 주려고 하는데 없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가져왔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그래서 다시 돌아가던 통근버스를 붙잡아서 내 자리를 샅샅 뒤져봤는데도 없어. 아, 좆됐다. 신분증을 휴대폰에 사진 찍어준 게 있어서 대체하면 되지만 당장 커피 사 먹을 돈도 없잖아요. 자판기 커피 1,000원. 제가 하루에 커피 2잔을 마시는 사람인데 커피 한 잔도 못 마셨는데 큰일 났다 싶었죠. 아니, 그렇다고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뭐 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왜냐면 계속 같이 근무를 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이 사람들도 하루 일하고 안 나올지 몰라. 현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딱딱해요. 어쨌든 집에 지갑을 놔두고 왔더라고. 아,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어플로 신규 등록을 하고 혈압 검사를 했어요. 살짝 걱정이 되긴 했죠. 제가 저혈압기가 있거든요. 헌혈할 때마다 저혈압이 나와서 헌혈에 가기 전에 겁나 뛴다니까요. 혈압 올리려고? 아니나 다를까. 혈압을 쟀는데 최저 혈압이 53. 담당자 아, 안 되는데. 아, 다시 한번 재보세요. 손에 힘 좀 빡 줘보세요. 그래서 손에 힘을 겁나 줬죠. 그러니까 딱 최저 혈압인 60이 나왔네. 간신히 통과. 여기서 떨어지면 어떻게 집 가요? 이 산골짜기에 차도 안 가져왔는데. 아무튼 신체 통과하고 바로 신입 교육을 들었어요. 뻔하죠. 뭐 컨베이어 벨트에 끼지 않게 조심해라. 안전모 써라. 마스크 써야 된다 등등. 뭐 따분하고 지루한 시간? 그래도 뭐 서서 일하는 것보다 잠깐 앉아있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열심히 들었죠.
30분 정도의 신입 교육이 끝나고 안전모를 받고 바로 현장에 투입됩니다. 보통 남자들은 상하차, 여자들은 분류에 투입이 돼요. 저는 경남 양산으로 가는 물류 현장에 투입이 됐는데요. 여자분이 양산 운송장에 붙어있는 택배를 분류해 놓으면 그 컨테이너 벨트가 트럭으로 연결되거든요. 근데 사람이 물건을 트럭 쪽으로 가지런하게 정렬해서 밀어줘야 돼요. 그 일을 제가 했는데 처음에는 개꿀이었죠. 분류하면 그 자리에 벗어나기가 쉽지 않고 상하차는 아시다시피 겁나 빡세서 뭐 여자들도 안 시키고 저는 물건 오는 거 컨테이너 벨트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밀어주면 끝인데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뭐 물건도 별로 없고 이어폰으로 밀리의 서재에서 부의 진리를 들으면서 내가 노가다 뛰지만 나름 내 시간을 알차게 쓰고 있구나. 솔직히 평상시에는 책 읽기 쉽지 않은데 저는 노가다 하고 있지만 오디오북으로 책을 읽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혼자서 내 일을 하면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터치도 안 하고 개꿀이었죠. 그때까지는 괜찮았어요. 화장실에서 셀카 찍는 여유까지 부렸죠. 그런데 한 10시 반쯤 현장 관리자가 와서 지금 노래 들으시냐고 이어폰 빼라고 하더라고요. 뭐 빼라서 빼긴 했지만 앞으로 남은 10시간 어떻게 버티나 막막하더라고요. 여기 자체에서 뭐 라디오가 나와 노래가 나와 그냥 컨테이너 벨트 돌아가는 소리밖에 안 나요. 기계처럼 일만 하라는 건데 여기서 딱 든 생각이 아, 다시는 안 나와. 다른 물류센터 일했을 때는 라디오 들으면서 일해서 그나마 버틸 수 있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이걸 안 듣고 하니까 점점 쇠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중할 것도 없이 그냥 계속 들어오는 물건 트럭 쪽으로 밀어주기만 하니까 지루한 건 둘째치고 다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니까. 그리고 여기가 산 쪽이라서 얼마나 산모기가 많은지 긴 바지 입었는데도 산모기가 바지를 뚫고 막 물어. 다리는 쑤시고 모기는 뜯겨가지고 가렵고 지루하고 정말 앞으로 남은 시간이 막막했습니다. 어쨌든 밥 시간이 왔습니다. 밥 시간은 딱 자정에서 1시간입니다. 모든 컨테이너 벨트가 멈추고 다 식당으로 향합니다. 완전 군대요, 군대. 노란색 맞춰서 서세요. 마스크 코 끝까지 끌어올리세요. 밥 먹기도 전에 체하겠어. 저 밤에는 뭐 안 먹는데 일단 먹어야 버티니까 밥을 먹었죠. 맛있긴 맛있더라고요. 밥 먹고 양치하니까 딱 10분 남아서 영상 하나 찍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12시 30분 정도인데요. 식사 시간이 끝나고 다시 현장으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조금 멍하다고 할까요? <laughs> 지금까지는 그래도 좀 견딜만 한데 앞으로 8시간을 더 어떻게 버텨야 될지 좀 막막합니다. 잠이 조금 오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까지.
12시 50분부터 업무 복귀를 했어요. 그때부터 헬이 시작됐죠. 블로그 포스팅하고 유튜브 만들 때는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어린이집 보내고 컴퓨터 앉으면 벌써 어린이집 하원 시간이라서 깜짝깜짝 놀래거든요. 근데 여기는 시간 더럽게도 안 가. 시간 좀 지났겠지 해서 시계 보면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1분 지났어, 1분. 와, 앞으로 8시간 어떻게 버티나 진짜 울고 싶더라고요. 명절 시즌이라서 스팸 선물 세트라 참치캔 선물 세트가 얼마나 많은지 미는데 엄청 무거웠어요. 제가 원래 12시 정도에는 자는데 새벽 2시가 되니까 슬슬 잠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잠이 오는 것보다 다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도 그때까지만 괜찮았어요. 진짜 위기는 새벽 4시부터. 이때는 잠도 너무 오고 다리뿐만 아니라 허리도 아프더라고요. 잠이 너무 오는데 지갑 안 가져와 자판기에서 커피 한 캔도 못 사 먹고 화장실에서 세수해도 잠이 계속 왔어요. 막 여기저기선 다 품하고 있고 에너지 드링크 마시고 있고 완전 좀비가 따로 없었다니까요. 반실신 상태. 이전날에 좀 잤으면 괜찮을 텐데 오전에 유튜브 영상 찍고 업로드하고 오느라 잠도 못 잤죠. 거의 24시간을 깨어있는데 아, 왜 고문 중에 잠 못 자게 하는 고문이 최악이라는지 이제 알겠다. 뭐 라디오라도 듣게 해줬으면 이 정도까지는 아닐 텐데 집중할 게 없으니까 더 졸리는 거 있잖아요. 아, 진짜 울고 싶었어요. 진짜 별의별 생각 다 들더라고. 잠을 못 자니까 우울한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아, 애기 보고 싶다. 이게 뭐하는 짓인가. 파일럿까지 하려고 열심히 살았는데 어쩌다 내 인생 이렇게 바닥이 됐나. 내 돈 떼먹은 도배 반장 새끼 발 뻗고 잘 자고 있나 이 쌍놈의 새끼.
거기에 의자 하나가 있는데 저랑 분류하는 여자분 담배를 안 피니까 잠깐 쉴 때 거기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상하차 남자들은 흡연자라 뭐 툭 하면 나가서 담배 피고 오더라고요. 여자 휴게실은 또 얼마나 먼지 잠깐 쉴 때 가서 쉬고 오라 그러면 가는데 5분이야. 담배는 안 피니까 그냥 그 의자에 잠깐 앉아서 막 다리 막 주물러대고 있는데 계속 앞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마냥 축 치고 앉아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금방 또 일어나서 일해야지. 아, 이래서 담배를 피는구나 싶었어요. 왜 담배 핀다고 하면 일이 힘들어서 그런가 흡연 시간은 터치를 안 하더라고요. 그 남자분들 담배 피러 한 수십 번을 왔다 갔다 했을 거야. 상하차는 일이 너무 힘드니까 아무 말 못하죠. 물건 싸느라 힘 계속 쓰지. 잠이 오니까 커피 들이붓지, 담배 태우지. 진짜 몸 갉아먹는 노동이다. 그렇게 아침 밝아하고 8시 반에 드디어 끝이 났어요.
아, 이제 가고 있어요, 집에.
퇴근 인증하고 버스 타서 구미 도착하니까 10시 반이더라고요. 집에 오니 11시. 오늘도 거기 출근하는 사람들은 몇 시간 자고 또 통근버스 타러 가야 되는데 진짜 못할지. 제가 계산해보니까 통근 시간 4시간, 일한 시간 14시간, 그래서 총 18시간을 버리고 잠도 못 자서 한 18시간 정도 수명도 날아간 것 같아. 이 지랄 염병을 하고 벌어들인 수익이 16만 4,730원. 오늘의 결론, 개우울.